자, 샤워실입니다. 여기가 어우씨, 탈의실 입구. 또순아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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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우리 또순이는 나만 따라다니. 이렇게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샤워 꼭지가 다섯 개. 이렇게. 자, 빨래 한 거 이제 갖다 열어야지. 물기 빠졌어. <laughs> 아주 좋아. 깔끔하니 그냥 아주. 우리 또순이도 이 넓은 데서 목욕시키니까 좋고. 이렇게 갖다 열어야지. 빨래. 또순아, 누구 왔어? 짖지 말고.